우리가 게임을 할 때 항상 그 게임의 룰을 잘 알아야 이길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시스템의 룰은 뭘까요? 뭔지 맞춰보세요. 안녕하세요. 워렌더픽의 워렌입니다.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서 영화 블랙머니 실화 사건이었던 론스타 사건에 대해서 삼 분 요약을 말씀드렸었죠. 오늘은 우리가 그 영화를 통해서 어떤 걸 배울 수 있었고 제가 느꼈던 것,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얘기들을 좀 해보고 싶어요. 이 블랙머니라는 영화의 핵심은 거대 자본이 금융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한 국가를 어떻게 식민지화하는지 그 원리를 아주 잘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가 옛날에 아이엠에프 사태를 겪었었죠. 그때도 마찬가지로 폭락한 우리나라의 자산들을 외국계 자본이 대거 사들여서 그 자산과 기업들이 정상화되고 우리나라 자산과 기업들이 성장할 때 별 노력을 들이지 않고도 아주 막대한 배당 수익을 가져가고 있어요. 옛날에는 전쟁을 통해서 나라를 식민지화시키고 약탈을 했지만 지금은 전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전쟁이 아닌 금융 시스템을 통해서 한 국가의 운영권을 쥐고 흔들 수가 있어요. 한 나라가 금융위기에 빠졌을 때 폭락한 그 나라의 자산을 거대 자금이 대거 매입을 해서 운영권을 쥐고 흔들 수도 있고 거기서 나오는 막대한 배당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조인 것이죠. 우리가 게임을 할 때 항상 그 게임의 룰을 잘 알아야 이길 수 있잖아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시스템의 룰, 그 시스템의 룰을 잘 이해해야만 우리 국가 그리고 개인이 자산뿐만 아니라 인생의 변화까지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시스템의 룰은 뭘까요? 뭔지 맞춰보세요. 영화 블랙머니를 통해서 힌트를 얻을 수 있었겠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의 시스템, 그 룰은 자본주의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그 자본주의는 결국 금융시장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가 가장 큰 척도예요. 한 국가뿐만 아니라 우리 개개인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이 금융 시스템을 잘 모르면 죽을 때까지 피땀 흘려서 남을 위해서만 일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투자를 하던 말던 이 금융 시스템을 반드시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가 인생을 살 때 극단적으로 말하면 노예처럼 살지 않기 위해서 금융 시스템을 아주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아주 안타까운 사실이 있어요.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금융 문맹률이 저기 아프리카 우간다보다도 더 낮은 순위예요. 작년에 보도된 금융 문맹률 순위를 보면요. 우간다가 칠십육 위였고요. 우리 대한민국은 칠십칠 위, 우간다만 또 못한 금융 이해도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개개인들이 금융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우리의 삶을 항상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그냥 좋은 직장에 취직해서 열심히 월급 받으면서 살면 뭐가 걱정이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앞으로 맞이할 미래는 저금리 유동성 시대예요. 금리가 낮아서 은행에 맡겨도 인플레이션 속도를 따라잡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일해서만 벌어들이는 현금으로는 노후 대비를 할 수가 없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는 꼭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금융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열심히 피땀 흘려서 번 그 가치를 어떻게 배분해야 될지 전략을 잘 세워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는 이런 금융에 대한 이해와 투자 관점에서 인생 전반에 걸쳐서 항상 도움이 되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싶어요. 생각보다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진실들이 많이 있어요. 투자를 하면서 깨달은 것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금융을 어떤 식으로 이해해서 삶에 적용시킬지 그런 내용들을 공유해 드릴게요.